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봉고3 1톤 초장축 킹캡 차량 한 대 입고되었고요. 이 차량은 19년식 오토 미션으로 1인 신조 운행했고 1000만원 초반대에 가성비 있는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입고된 차량은 19년식 봉고3 1톤 초장축 킹캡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습니다. 1인 신조로 운행을 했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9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오토미션으로 나온 차량이고 1000만원 초반대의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한 분이서 운행을 하셨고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앞에 타이어나 뒤에 타이어 그대로 주행을 하시다가 나중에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재함 같은 경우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공구함도 있지만은 만약에 필요하시면은 그대로 쓰실 거고 아니면은 탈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보시면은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오토미션으로 나온 차량이고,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킹캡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적재함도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가성비 있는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후방 카메라는 지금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만 차량 보시고 결정이 되시면은 제가 서비스로 넣어드리거나 금액을 조금 더 할인을 해드리거나 방법은 두 가지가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고, 지금 보고 계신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